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4일입니다. 토요일이고요. 무진일입니다. 예, 아주 동해안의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해가 아주 따스럽네요. 예, 무진일은 간여지동의 날이죠. 예, 이 흙기운이 아주 강한 그런 날입니다. 또 누른 용이기도 하고요. 용은 뭡니까? 우리가 상상의 동물이죠. 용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사찰에 가면 그림으로나 있죠. 그죠? 백보 같은데. 그런 용띠들은 굉장히 그 자생이 강합니다. 천부적인 머리들이 좋으시고요. 또 10번 넘어져도 일어서는 그런 힘이 상당히 강한 그런 분들이죠. 그래서 용띠들은 굉장히 뭡니까? 활력이 넘치고, 예, 아주 천재적인 머리를 가져서 또 상위 1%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죠? 팔봉쌤 평생 뭐 평민으로 살아서 그분 사람들은 꿈도 꿀 수가 없지만, 그러나 대충 책에서는 볼 수가 있죠. 이 동양을 연구하다 보면 여러 가지 참 신비로움을 많이 맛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도 용띠님들이 참 신비롭다, 이렇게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쥐띠는 그죠? 횡재수가 있네요. 오늘 기인이 나타나고요. 그죠? 오늘 복권 한 줄 사봐도 되겠네요. 아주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그죠? 오늘 소띠는 약간의 파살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큰 이변은 없고요. 예, 대중교통만 좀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돈거래 하지 마시고요. 저 멀리 차박이나 여행 잘 다녀오시고요. 저 이럴 때 따뜻할 때 많이 다니는 게 좋겠죠. 그죠? 옛날에 팔봉쌤이 장가계 중국에 가봤는데 할아버지 한 분이 버스를 타는데, 아, 장가계 버스 참 겁나게 몰더라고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이 잡지를 못해서 참 휘청휘청해서 옆에서 같이 잡아들여간 기억이 있는데, 좀 나이를 우리도 그렇겠죠. 나이 먹으면 사실 가도 힘들고요. 또 자식들한테 민폐도 될 수 있고 또 힘이 없어서 잘 잡지도 못하고요. 그러기에는 좀 젊을 때 좀 많이 다녀놓은 게 그래도 추억이지 아니냐. 그 시대 그 시절에 할 수 있는 거 하고 먹을 때 먹고, 그죠? 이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범띠는 오늘 명예운이네, 그죠? 오늘 진급, 횡재, 승진, 그죠? 또 좋은 남정네가 생기는 그런 어떤 운이 있습니다. 토끼띠도 좋네요. 오늘 그죠? 재혼할 수 있는 그런 거, 초혼할 수 있는 그런 운이고요. 좋은 님이 생기는 그런 운이 돼서 특히 여인들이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자, 이 용띠가 용날을 맞으면 뭡니까? 약간의 배신수도 있습니다. 그죠? 다가온 사람 조심하시고, 주식, 펀드, 코인 같은 거 조심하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고요. 절대 돈거래는 오늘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좋은 하루가 되십시오, 용띠님들. 그런데 이제 삼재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되겠네요. 음력 3월 이제 완전히 지나면 용띠님들 삼재에서 거의 벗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그죠? 힘든 일도 상당히 많으시리라 봅니다. 그죠? 배신, 돈거래, 돈 나가고 몸 아프고 사고 나고, 그죠? 또 여러 가지 주변의 우환들, 여러 가지 겪었으리라 봅니다.
야, 자, 뱀띠는 뭡니까? 새로운 길이 열리네요. 앞길이 열려서 새로운 사업이라든가 자격증이라든가, 그죠? 새로운 인생을 한번 꿈꿔보는, 그죠? 그런 시간들이 되겠습니다. 자, 말띠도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큰 이변 없이 세상에, 그죠? 나타나는, 우리가 운이란 거는 소리 소문 오거든요. 그래서 내년부터 말띠님들 뭐 상당히 좋아지리라 봅니다. 자, 양띠는 뭡니까? 오늘 그죠? 무난한 하루지만 오늘 주변에 새롭게 다가오는 사람, 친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동기네 동창이네 해서, 그죠? 새롭게 다가온 사람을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언제 봤다고, 그죠? 갑자기 뭐 또 이렇게 억지로 친한 척 오는 사람들은 뭔가 다 꿍꿍이가 있더라고요. 그죠? 그런 사람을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양띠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고요. 특히 돈거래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주식, 펀드, 코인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원숭이띠는 오늘 그죠? 모든 일이 원만한 하루가 되겠네요. 그죠? 이사도 뭐 수술도, 예, 또 모든 것이 제조업도 금전운도 모든 것이 건강운도 좋습니다. 오늘 원숭이 때문에 원숭이 나무에 맨날 있어서 건강하죠. 그것이 어싱이라 그럽니다. 이 나무가 땅에 뿌리를 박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무에 있으면 자동적으로 어싱이 돼서 몸이, 그죠? 활성산소가 빠져나가고 나무로 통해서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식물 만지거나 밭에 일할 때는 맨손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예, 자동적으로 어싱이 돼서 몸이 건강해집니다. 옛날에 어른들이 장갑 없이 이렇게 일을 하셔서 그렇게 건강했었던 겁니다. 자, 닭띠도 무난하죠. 모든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겠습니다. 건강도 사업도 금전도 연애도 좋습니다. 그죠? 새로운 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겠네요. 개띠는 오늘 약간의 충살이 있죠. 그죠? 시비 구설 사고 조심하시고, 그죠? 나무 일에 참견하지 마시고요. 내만 잘하면 되겠죠. 그죠? 괜히 나무 일에 뭐 변화라 뭐 과연 뭐 참여나라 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죠? 개띠는 오늘 그죠? 상당히 조심을 하는 하루가 되겠고요. 돼지띠는 원진살이죠. 그죠? 돼지코도 용코도 닮았대서 서로 꼴보기 싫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요. 입 조심하시고요. 그죠? 나무 일에 참견하지 마시고요. 그죠? 돼지띠는 뭡니까? 이 산에 이렇게 산돼지가, 그죠? 이 산속을 늘 맨발로 다녀서 건강하고, 또 몸이 아프면 진흙에 들어가서 며칠서 구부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벌레도 뛰지만, 예, 진흙에 있으면은 몸이 난다는 것을 무의식적으로 이 미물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흙에 가서 뒹굴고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저 조상들이 보니까 이래 아프다가 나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미물들도 이 땅에 또 접지를 해서 건강하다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코뿔소가 다치면 저기 저 뭐 진흙으로 찾아가서 며칠씩 들어앉아 있다 나오면 다시 뻐저뻐저 걸어 나온다는 겁니다.
자, 오늘 또 그죠, 멋진 하루 되시고요. 모든 일이 그죠, 원만하게 좀 섭섭하더라도 떨치고, 예, 여행 다니고 또 혼자 산행도 한번 다녀보시고요. 그죠? 이렇게 바닷가 나와 보시면 웬만한 걱정거리도 또 이렇게 또 스트레스도 사라집니다. 또 바다 오셔가는 기왕 오셨는 거, 아이고 팔봉선생님 맨발로 걸어보라는데 한번 걸어보시고요. 그러다 보면 한번 맛을 보면 또 해지겠죠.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